이젠 이거 아니면 안 될 몸으로 만들어줄게요. 오늘은 젠드로님께 어울리는 아바타를 추천해줄 겁니다. 언제까지 이런 칙칙한, 네? 검은 정장을 입고 다닐 겁니까? 기본적인 미코부터 시작을 해볼까요?
<laughs> 다시 돌아왔다.
어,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안녕? 안녕하세요, 젠드로입니다. 귀 어때요? 귀엽나요?
어, 진짜 귀여워요. 저는 이런 거에 거짓말 안 해요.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귀여운 캐릭터에서 굵은 목소리가 나오는 것보다 귀여운 건 없다. 그리고 귀 움직이는 법도 기억하고 있잖아요.
맞아요, 잊을 수 없죠.
예전에 한번 저 때문에 이렇게 귀여운 미코로 당분간 활동하셨다가 다시 어떤, 어떤 바람이 불었는지 다시 정장 캐릭으로 돌아왔죠.
<laughs>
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귀여운데 이렇게 귀여운 걸 버리고 귀여움보다 멋있음이 더 좋은 겁니까? <laughs> 귀 어떡해. 다음은 다른, 다른 미코를 입어봅시다.
요거?
네. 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이거를 제일 오래 꼈었는데.
이거는 자, 자로하면 나가시죠. 네, 방금 보셨다시피 예전에도 이렇게 쓰셨죠. 일단 미코는 제가 드릴 수 있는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.
어, 그, 그 정도나?
그 정장 캐릭은 영 점 이 점이고요. 아마 이번 영상에 또 올라올 짤막한 클립 중에 이 캐릭터가 있는데 이거 이 불타는 캐릭터 한번 입어보시죠. 아, 귀여워요. 굉장히 귀여워요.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안녕, 루리. 반갑다.
어, 잘 어울려요. 되게 잘 어울려요. 아, 여기 우마루, 우마루 관련 캐릭터들이 있네요. 아, 이런 것도 한번 입어볼까요? 어, 굉장히, 굉장히 강력하게 생겼네요. 오, 키가 굉장히 작아요. 자, 거울을 켜고.
<laughs> 와, 생긴 거 봐.
<laughs> 어때요?
우간다가 생각난다.
키가 작은 게 약간 우간다 필이 나긴 하네요.
내 눈을 바라봐. 아, 아, 아. <laughs>
왜 마음에 들어요?
암남.
암남,
입 움직이는 게 너무 커가지고.
암남 한 번만 더 해줘요.
암남. <laughs>
<laughs> 귀엽잖아.
루리.
어머, 왜 그런 발음 테스트하는 거예요? 왜 제 닉네임을 얘기하는 거죠?
뭔가 부르기 좋아요.
그만큼 제가 당신의 인생의 일부분이 된 겁니까? 일단 간단하게 여기 있는 실험체 뭐 이십오 호였나? 뭐 삼 호였나?
얘 뭔가 표정이 축 처져 보여요.
약간 젠드로님의 그런 굵직굵직한 목소리와 어울릴 수도 있어요.
안녕, 루리. 음. <laughs> 안녕, 루리.
한 번 더 해줄 수 있어요?
만나서 반가워.
이건 진짜 어울려요. 진심으로. 아니, 진심으로.
십 점 만점에 몇 점?
이거는 십이 점 드리겠습니다.
십이 점?
그러니까 왜냐면은 약간 살짝 축 처진 그 눈이 약간 어, 나 졸려. 음, 루리 말 걸지 마. 뒤지기 싫으면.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저는 분홍색보다는 하늘색이 더 좋아서 이 하늘색으로 갑시다. 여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
뭘 봐?
<laughs> 지인분들 만나러 가실래요?
지인분들 만나러 가지 않으시겠어요? 네?
응?
자, 어...
왜요, 왜요, 왜요?
이 상태로요?
네, 저랑 같이 밖에 나가죠.
나가죠. 뭐 내기에서 진 것도 아닌데 가보죠.
어, 상남자 특. 그러면은 제가 아멜님 따라갈 테니까 같이 따라오시면 됩니다. 아멜님 왜 여기 계세요?
두 번 언급하시더니.
불렀으면 대답을 해야지, 아멜링.
지금 이렇게 심한 말을.
아니야, 내가 이거 부처님한테 말하면은 욕먹을 것 같아.
아, 뭐 어떤 건데요? 아, 해봐요.
<laughs> 나 이거 무조건 욕먹는다, 이거 말하면.
아, 괜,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해봐요.
안녕, 영호야. 참 굴욕적이다.
아, 바꾸시, 바꾸고 싶으시면 바꾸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이것도 괜찮아요. 진심입니다. 아, 근데 뭐 젠드로님 아바타니까 젠드로님 원하시는 대로 하셔야죠. <laughs> 바꾸러 갑시다. 바꿉시다. <laughs> 저기요.
아, 아, 네네.
네네네. 아, 그것도 귀엽긴 한데. 아니요, 왜요, 왜요, 왜요? 아, 원래 젠드로님은 그 정장 캐릭이 요거, 요거, 요거. 이게 편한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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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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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이, 이, 이거 하, 할까요?
아이, 뭐 하시고 싶은 거 하시면 된다니까요. 진짜로. 그게 좋아요?
아니, 뭐 딱히 좋은 건 아닌데 루리가 좋다면야.
그거 알아요?
왜요?
이젠 이거 아니면 안 될 몸을 만들어줄게요. 농담, 농담.
너니?
동해물과 백두산이.
마르고 닳도록.